한 주의 배드민턴의 시작은 위클리 BK 뉴스와 함께. 안녕하세요. 배드민턴 레슨 시작한 아나운서 임주경입니다. 2주 만에 찾아온 위클리 BK 뉴스 이번 주 소식입니다. 3월을 맞아 대회 준비하는 분들 많을 텐데요. 이번 달에는 새로운 연속 기획으로 무분별해지는 동호인 대회, 무엇이 문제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김동문 신임 대한배드민턴협회장을 만나고 왔고요. 국제대회에 출전한 한국 선수들의 성적도 모아봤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소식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위클리 BK 뉴스는 한 주도 빠짐없이 시청자 선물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뉴스에 앞서 잠시 전하는 말씀 보고 오겠습니다. 위클리 BK 뉴스는 레드선, yonex, 빅터, 잠스트와 함께합니다.
최고는 오로지 품질로만 증명됩니다. 지금부터 레드선을 시작하겠습니다.
3월 본격적인 배드민턴 시즌이 시작됐는데요. 배드민턴 코트는 점점 훈풍이 불고 있지만 지난해 안세영 선수의 작심 발언으로 시작된 대한배드민턴협회와 국가대표팀은 여전히 매서운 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신임 김동문 회장을 선봉으로 개혁을 시작했는데요. 수많은 타이틀을 보유한 배드민턴 레전드에서 한국 배드민턴을 개혁하고 발전시켜야 하는 중대한 임무를 맡게 된 김동문 회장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32대 대한배드민턴 협회장 김동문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 파리올림픽 이후에 여러 가지 이슈들도 있었고 또 배드민턴 팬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졌던 그런 시기였는데 또 거기에 따른 또 책임감도 같이 가지고 있었어서 그 과정 중에서 사실은 저는 많이 배우게 됐던 그런 시기였었습니다. 선거를 준비하면서 오래된 관행이라든지 좀 잘못된 시스템들을 개선하고자 했는데 공약 첫 번째가 기금운용본부를 만드는 겁니다. 그게 사실 우리 초등이나 또는 중고 지도자들의 그 처우 개선을 조금 개선해보고자 국제대회, 그 메이저 대회라든지 같이 참관해서 국가대표 선수들의 활약이라든지 또 그런 것들을 보고 오면 새로운 그런 붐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사실 법인화는 그 이후의 얘기고 사실은 이제 생활체육을 분리 운영한다라는 건데 어떤 균형감을 좀 맞추기 위해서 전문체육, 그다음에 생활체육을 함께 동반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좀 마련하기 위해서 한 그 지붕 아래 있지만 거기에 대한 특성을 좀 더 함께 살려나가자는 그런 뜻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것들에 대한 전수조사라든지 재발 방지 매뉴얼 이런 부분들을 지적을 하셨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대한 대책을 좀 빨리 세워나가야 그래도 예산을 조금이라도 받아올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정말 효율적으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다시 좀 잘 정비해 나가는 그런 시기를 분명 거쳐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사업이 하나 있는데 전략 종목 집중 육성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문체부에서 직접적으로 대한체육회를 거치지 않고 직접 종목 단체에 내리는 그런 사업인데 10억씩 총 4년인데 매년 평가를 해서 지속 가능한 종목인지를 평가를 받는 걸로 알고 있고, 항상 초등 밑에 쪽을 바라보고 저희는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고, 이왕이면 초등으로 또는 중고로 여러 가지 시스템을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선수들과의 소통 채널, 그리고 지도자들과의 소통 채널, 그 다음에 동호인들과의 소통 채널. 결국은 이 소통을 어떻게 이어나가냐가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중간 지점에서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만들려면 결국은 소통이더라고요. 소통을 좀 자주 해 나가려고 하는 그런 계획입니다. 먼저 그동안 우리 배드민턴을 위해서 항상 그 많은 응원을 보내주시고 또 걱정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많은 분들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행정 한번 지켜봐 주시고 또 편안하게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승재 김원호조가 독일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유럽 원정의 성공적인 첫 시작을 알렸습니다. 뒤이어 오를레앙 마스터즈에서는 여자 복식 공희용 김혜정조와 여자 단식 안세영, 그리고 남자 복식 강민혁 기동주조가 우승을 차지하며 대한민국은 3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서승재 김원호조는 독일 오픈에서 5경기 연속 2대0 완승을 거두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Yeah, well played. Patient.
결승전에서 프랑스의 포포브 형제와 맞붙은 서승재 김원호조는 막상막하의 대결 끝에 강력한 스매시로 1게임을 가져왔습니다.
It's a great watch. 21-19, the Koreans in front.
이 게임에서도 접전이 이어졌지만 공격적인 움직임으로 먼저 인터벌을 가져오는 데 성공했고 기세를 이어간 끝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대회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첫 대회 잘 치렀다고 생각을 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 이제 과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 다음 앞에 있는 경기를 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형제이고 또 서로를 잘 알다 보니 이런 팀워크 부분이나 커뮤니케이션 부분에서 좀 좋아 보였다고 생각하고 단식 선수이다 보니 다양한 코스랑 코스 공략이 매우 좋았던 것 같아요.
오를레앙 마스터즈에서는 여자 복식 공희용 김혜정조가 결승전에서 이소희 백하나조를 2대0으로 꺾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Great change. And he worked so hard just to get.
공희용 김혜정조는 강력한 공격으로 1게임 시작과 동시에 7연속 득점으로 앞서 나갔는데요.
Brilliant. Not enough height on that.
2게임에서도 그 기세를 이어가며 접전 끝에 1위에 올랐습니다. 바로 뒤이어 안세영과 숙적 천위페이의 여자 단식 결승전이 열렸는데요. 안세영은 초반부터 예리한 공격과 날카로운 대각 드롭으로 천위페이를 흔들었습니다.
Superb.
시원한 공격과 함께 1게임을 마무리한 안세영은 2게임에서도 더욱 화려하면서도 여유로운 플레이를 선보이며 앞서 나갔고 천위페이의 공격을 몸을 내던지며 받아내려는 투혼까지 보여주며 관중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And Seyoung down twice.
안세영은 후반에 접어들면서 더욱 거센 공격으로 승기를 잡아갔고 끝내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남자 복식 준결승전에서 서승재 김원호조를 꺾는 이변을 일으킨 새로운 조합 강민혁 기동주조가 결승전에서 중국의 량웨이컹 왕창조와 치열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Champions of men's doubles earlier. Knew Kang was going to go across.
1게임을 21대 13으로 이긴 강민혁 기동주조가 2게임을 18대 21로 내주며 승부는 3게임으로 이어졌는데요.
Exhibition stuff, a bit like the Koreans. 100 kilometers an hour moments ago.
크게 앞서던 3게임 후반 강민혁이 수비 도중 발목을 접질리며 위기를 맞았지만 역전을 허용하지 않고 21대 18로 이기면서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Oh, Kang's down and hurt his right foot. Title. It's gone long, did Ki Dong-ju.
올해 초등부 첫 대회인 2025 강진군과 함께하는 제2회 이용대배 꿈나무 최강전이 열렸습니다. 일주일 동안 배드민턴 꿈나무들이 열띤 경쟁을 펼쳤는데요. 시상식에는 이용대 선수가 참석해 직접 메달을 걸어주고 기념사진 촬영도 해주어서 배드민턴 꿈나무들에게는 더욱 뜻깊은 대회가 됐습니다. 정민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월 22일부터 28일까지 7일간 전남 강진에서 2025 강진군과 함께하는 제2회 이용대배 꿈나무 최강전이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3학년부터 5학년까지 학년별 남녀로 나눠 12개 종목으로 치렀는데요. 열띤 응원과 함께 초등 선수들의 흥미진진한 경기가 눈길을 이끌었습니다. 남자 단식에서는 5학년 태장초의 유태훈과 4학년 당진초의 김준영, 그리고 3학년 진동초의 김재윤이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특히 태장초 유태웅은 중부초 박오훈과의 결승전에서 21대 8, 21대 5로 완승을 거두며 태장초 에이스와 대한민국 배드민턴 유망주 면모를 밝혔습니다.
남자 복식은 모두 3게임까지 가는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는데요. 5학년 우승의 주인공은 연서초의 박지아, 최윤호가 차지했고 4학년 우승은 정읍동초의 김환, 조예준, 3학년 1위에는 중부초의 배예준, 고건우가 올랐습니다. 여자 단식에서는 진말초 에이스 김채원이 5학년 우승을 차지했고 4학년은 구포초 서예진, 그리고 3학년에서는 안남초 김리아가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내일이죠. 11일부터 16일까지 영국 버밍엄에서 2025 전영 오픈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가 열립니다. 전영 오픈은 배드민턴 대회 중 가장 오랜 역사와 권위를 자랑하는 대회인데요. 지난주 오를레앙 마스터즈에서 3관왕을 달성한 우리 대표팀의 기세가 그대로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2월 2주차 뉴스에서 주니어 대표팀 동계훈련 현장을 전해드렸었죠. 선수들의 열정적이었던 훈련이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네덜란드 주니어 오픈과 독일 주니어 오픈에 출전해 좋은 성적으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네덜란드 주니어 오픈에 출전한 주니어 국가대표 선수단이 금메달 1개, 은메달 1개, 동메달 3개를 획득하며 성공적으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영우는 남자 복식에서 같은 광명북고 조영우와 1위를 차지했고 혼합복식에서는 전주 성심여고의 천혜인과 3위를 기록하며 2개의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어진 독일 주니어 오픈에서는 여자 복식 천혜인 문인서조가 중국의 유은리앙 유유웨이조의 2대0 완승을 거두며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2025 한국 중고 배드민턴 연맹 회장기 전국 학생선수권 대회가 3월 14일부터 23일까지 10일간 경상남도 밀양시 밀양시 배드민턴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단체전을 비롯해 학년별 개인전이 진행되는데요. 무려 34개의 금메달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위클리 BK 뉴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배드민턴 동호인과 업계 소식을 모아보는 배드민턴 투게더입니다. 위클리 BK 뉴스 연속 기획, 이번 달에는 본격적인 배드민턴 시즌이 시작되는 3월에 맞춰 배드민턴 동호인 대회의 문제점과 그 해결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드민턴의 인기가 많아지고 전국 각지에서 1년에 1,000개에 가까운 동호인 대회가 열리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낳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대회 신청과 진행에 있어 늘 불거지는 문제인 동호인 대회 급수 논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취재의 정민우 기자입니다.
3월 한 달만 해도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동호인 대회는 대회 전용 어플에서만 30개에 달할 정도로 많은데요. 이렇게 많은 배드민턴 동호인 대회의 종목을 먼저 살펴보면 남자 복식, 여자 복식, 혼합복식의 배드민턴 기본 세 종목에서 다시 나이대로 나뉘고 이어 급수로 나누어 기본 종목과 나이와 급수를 교집합으로 동호인 대회 한 개의 종목이 생성됩니다. 대회마다 다르지만 많게는 120개 이상, 적게는 30개까지 종목이 만들어집니다. 배드민턴 기본 세 종목과 나이는 객관적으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문제될 일이 없지만 배드민턴 실력으로 구분하는 급수는 상대적이고 주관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대회마다 문제 제기가 많습니다. 급수 체계를 살펴보면 가장 수준이 높아 선수 출신이 참가하는 자강조부터 실력 순으로 A, B, C, D조, 그리고 초심, 최근에는 왕초심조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동호인들은 본인의 실력과 구력에 따라 참가 요강을 참고해 그에 맞는 급수로 대회에 참가해야 합니다. 하지만 다수의 양심적인 참가자들과는 다르게 요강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본인 실력보다 아래로 대회에 참가하는 동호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A대회 D조에서 우승을 한 사람은 이후 대회에는 C조로 출전을 해야 맞지만 이후 출전한 대회가 A대회가 아니라는 이유로 계속해서 D조로만 출전하는 겁니다. 이런 동호인들을 일컬어 10년간 D조, 영원한 D조라고 부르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입니다. 또한 전국대회와 지역대회로 나누어 본인의 실력을 엿가락처럼 바꾸는 것도 문제입니다. 지역대회 A조 우승을 했어도 참가 요강을 교묘히 이용해 전국대회에는 초심으로 출전하는 동호인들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출전하는 대회에 따라 급수가 달라진 동호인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대회 주최 측에서는 참가 신청이 끝나고 대진표가 나오기 전 2, 3일 정도 급수에 대한 이의제기 신청 기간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최 측에서 참가자들의 급수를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대회 참가자들이 다른 참가자들의 급수를 확인하고 증거를 채집해서 주최 측에 제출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하향 출전자를 걸러내기 위해서는 참가자들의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제 매번 대회를 하고 하면서 요강을 거기에 맞게 또 수정하고 해도 항상 급수 부정은 나오는 것 같고요. 거기에 대해서 계속 그 요강을 보완하고 제도를 수정하는 방법밖에 없다. 자기가 참여하는 참가비 대비 뭔가를 받아야 된다, 상품을 받아야 된다는 그런 인식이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또 선수들은 엘리트니까 관리가 잘 되는데 소수니까 동호인들은 또 불특정 다수다 보니까 이 급수 관리라는 게 진짜 정말 어렵다 그런 생각을 해요.
대부분의 동호인들이 본인의 실력에 맞게 대회에 출전하고 있지만 일부 비양심적인 참가자들 때문에 피해를 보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배드민턴 실력을 키우고 정정당당하게 실력을 겨루기 위해 대회에 출전하는 만큼 스포츠 정신을 가지고 본인의 실력에 맞는 급수로 출전하는 것이 기본이 돼야 할 것입니다.
신제품 소식입니다. 미즈노에서 새로운 라켓과 신발을 출시했는데요. 입문자들을 위한 미즈노 베스트셀러 라켓 카보프로 829 골드가 출시됐습니다. 카보프로 829 골드 라켓은 미즈노에서 개발한 Japan high modulus 카본 섬유를 적용했고 프리미엄 라켓 특유의 부드러운 타구감을 자랑합니다. 미즈노 웨이브팡2의 새로운 컬러가 추가됐습니다. 웨이브팡2는 기존 배드민턴화에서 느껴볼 수 없는 쿠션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데요. 올해부터 미즈노의 후원을 받게 된 고양시청 배드민턴단 선수들 다수가 선택한 신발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개할 제품은 잠스트 EK3입니다. 배드민턴 국가대표 최유정 선수가 실제 경기에서 가장 자주 착용하는 무릎 보호대인데요. 무릎의 좌우 측면을 안정화시키고 풀오픈 형태로 신발을 벗지 않고도 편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2025년 국내 유일한 수입원인 나음케어와 함께 새롭게 태어난 배드민턴 브랜드 빅터가 본격적인 배드민턴 시즌을 맞아 팀 빅터 코리아 발대식을 가졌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빅터의 한국 공식 수입원인 나음케어는 2월 23일 경기도 광주 에이트민턴 체육관에서 빅터 2025 브랜드 발대식을 열었는데요. 팀 빅터 코리아, 인플루언서, 서포터즈 등 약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임명장 수여식과 친선 경기 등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됐는데요. 2025년 새롭게 태어난 빅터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습니다. 한편 지난달까지 빅터의 한국 공식 수입원은 나음케어와 빅터 IND 두 곳이어서 동호인들의 혼선이 많았지만 3월 1일부터 나음케어가 단독으로 한국 공식 수입원이 됐습니다. 인터넷과 SNS에서 화제가 되는 소식들을 알아보는 SNS 콕콕입니다. 3월에도 여러분들의 재밌고 멋있는 영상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영상은 루디아님이 제보해주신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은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 어떻게 풀고 계시나요? 배드민턴인이라면 퇴근 후 운동으로 풀기 마련이죠. 레슨으로 운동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고 역시 배드민턴만 한 게 없죠? 두 번째 영상입니다. 무슨 연습을 하는 건지 봤더니 상대가 못 보는 각도에서 손으로 아웃을 만들어 버리네요. 재밌는 영상이지만 실전에서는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시청자 이벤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시청자분들의 클럽이나 모임을 소개해주세요인데요. 댓글로 본인이 가입된 클럽이나 모임을 자랑해주세요. 추첨을 통해 선물 보내드릴게요. 저희 인스타그램 이벤트 게시물에 지인들을 많이 태그하시면 당첨 확률이 올라갑니다. 당첨자에게는 미즈노 카보프로 829 골드라켓, yonex 미니 슬링백, 코랄리안 기능성 배드민턴복, 잠스트 쿨링 판초 쿨쉐이더를 보내드립니다. 지난 미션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작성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가 남긴 답글을 확인해 주세요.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하이라이트는 2025 독일 오픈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 남자 단식 준결승전에서 나온 일본의 타카하시쿠 선수의 놀라운 수비입니다. 상대의 푸시를 라켓으로 블로킹해내며 득점에 성공했네요. 지금까지 위클리 BK 뉴스였습니다.